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2013년 카리브해 위치한 섬나라 도미니카 공화국의 작은 마을 살리나스라는 곳에 살던 11살 소녀 칼라가 있었습니다. 아이가 어릴 적부터 굉장히 활달한 성격이었어요. 가장 좋아하는 놀이는 닭싸움, 나무타기였는데 그래서인지 유독 남자아이들과 같이 장난치고 놀길 좋아했죠. 부모가 봤을 때 칼라의 어린 시절에 좀 남달랐던 점이라면 인형을 주면 바비 인형 중에서도 남자 켄을 골랐다는 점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근데 칼라가 성장을 하면서 점점 자신의 긴 머리를 거슬려 하고 또 치마를 입는 걸 강력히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또 또래 여자아이들과 달리 액세서리나 머리를 묶는 것도 전혀 좋아하지 않았고요. 부모는 그저 취향이려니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이가 묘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엄마, 내가 여자일까? 남자 아닐까? 이에 대해서 부모는 아이가 사춘기를 맞아서 성 정체성에 혼란을 겪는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그런 칼라의 몸에 이상한 현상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일단 이 소녀의 몸에 근육이 남다르게 발달하기 시작한 겁니다. 어깨가 유독 넓어지고 또 목소리도 굵어졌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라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는데 어느 순간 칼라의 몸에서 남성의 성기와 고환이 자라났던 겁니다. 네, 정말로요. 칼라는 그 어떤 성전환 수술도 받지 않았고 이 모든 건 자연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소녀로 태어났던 칼라가 갈수록 완벽한 소년으로 변해갔죠. 이게 무슨 영화 속 이야기인가 싶겠지만 100% 실화입니다. 2014년이 되어서 칼라는 아예 이름도 남자 이름인 카를로스로 바꿨고요. 긴 머리 자르고 본격적인 소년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대해 아이는 남자가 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해방감을 느낀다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부모의 심정은 다르죠. 어린 딸이 아들로 변한 걸 믿기도 힘들고 그저 거부하고 싶었는데요. 여자아이로 태어난 아이가 자랄수록 남성의 성기를 갖고 남자가 되어간다는 이 증상. 그런데 이런 현상을 겪은 게 칼라가 처음은 아닙니다. 특히나 이 살레나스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한 90명에 한 명꼴로 하루아침에 여자아이가 남자로 변한 아이들이 분명 존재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 마을에서 이런 아이들을 악령이 씌웠다, 신의 저주를 받은 거다 하고 불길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에 부모는 아이의 이 자연적인 성전환을 숨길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이 살리나스 마을에서 벌어지는 유례없는 현상은 사실 수년 동안 계속 쉬쉬하면서 은폐되어 왔었는데요. 그러다 뒤늦게 2015년이 되어서야 세상에 밝혀지게 된 거죠.
자, 이 소식은 멀리 미국에 있는 코넬 의과대학 줄리엔 맥기니 박사에게도 전해집니다. 그녀는 사실 오래전인 1970년대부터 이 전 세계 아이들에게서 나타나는 자연적인 성전환 현상을 연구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자연적인 현상을 과학적인 접근으로 연구를 했고 결론적으로 이걸 일종의 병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온 정식 병명이 게베도세즈입니다. 게베도세즈, 이걸 해석하면 12살에 생긴 남성 생식기라는 뜻인데, 자, 이제 이 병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원래 태아는 수정이 된 후 처음 몇 주 동안 성별이 나타나지 않은 채 성장합니다. 대신 남녀에 상관없이 생식샘이라는 부분과 작은 돌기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8주차가 되면 태아는 가지고 있는 성염색체에 따라서 남성이냐 여성이냐 이 호르몬의 영향으로 생식기가 형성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XY 염색체를 가진 남자아이는 음경이 발달합니다. 하지만 이때 이제 필요한 어떤 특정 효소가 부족하게 되면요. 결국 생식기가 태아 상태에서 완전히 발달하지 않은 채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럼 딱 봤을 땐 이 아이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점점 자라면서 사춘기쯤 되면서 뒤늦게 남자 모습이, 성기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즉 엄밀히 말해서 이 게베도세즈는 여성이 남성으로 바뀐다기보다는 DNA상으로 원래 남자가 맞지만 어떤 선천적인 질환으로 생식기가 발달하지 못하고 태어난 증상입니다. 맥기니 박사는 이런 연구 결과를 1974년에 사이언스 저널에 발표했어요. 그 내용을 좀 보니까 게베도세즈 사례가 1970년대부터 도미니카 공화국, 파푸아뉴기니, 이집트, 터키에 집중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 약 50여 건 이상이고요. 근데 자료를 보면 이상하게도 도미니카 공화국에 특히나 이 고립된 마을 살리나스에서 발생한 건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맥기니 박사는 여기에 대해 호기심을 가졌고 직접 살리나스 마을을 방문해서 머물게 되죠. 자, 마을에 도착해서 보니 정말 게베도세즈병을 경험한 사람들이 곳곳에 퍼져 있는 걸 두 눈으로 목격합니다. 오죽하면 이 마을에서는 인간의 성을 남성, 여성, 그리고 자웅동체로 나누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자웅동체라는 게 게베도세즈 환자들을 뜻하는 거겠죠. 여기서 맥기니 박사는 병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그 기원을 찾기 위해 마을에서 여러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 결과 살리나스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 특이하게도 남성 생식기를 만들어내는 효소의 결핍 빈도가 좀 비정상적으로 높은 게 확인돼요. 그 이유가 뭘까 조사해보니 유전병 때문이었죠.
이 살리나스 마을이 좀 고립된 곳이라고 했는데 타 마을과 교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역 사람들끼리 결혼하는 풍습이 오랫동안 내려져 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향토병처럼 게베도세즈 병이 자리 잡게 된 거고요. 자, 다시 앞서 얘기했던 카를로스의 이야기로 좀 돌아와 보면 그는 자라서 이제 남성으로서의 성 정체성을 담담히 받아들였습니다. 부모도 처음엔 저주라고 했지만 차차 자식을 아들로 인정하고 사랑하게 됐고요. 하지만 삶이 마냥 평탄한 건 아니었겠죠. 아이가 소년으로 변한 후에 학교에 다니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필 좀 나이대가 굉장히 민감한 그 사춘기 시기의 변화를 겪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이걸 받아들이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애라고 놀리기 일쑤입니다. 카를로스는 자신의 증상을 설명하고 또 싸움까지 하면서 남성임을 증명해야 했고요. 여러분, 현재 이 게베도세즈병은 성발달장애의 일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선 이걸 인터섹스, 간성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미국에서도 종종 이 간성의 아이들이 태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중 많은 아이들은 결국 성배정 수술을 선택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여기 사진 속의 사이파월, 그녀는 미국에서 간성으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1992년 13살에 여성으로서 성배정 수술을 받았어요. 자, 근데 이때 그녀를 여성으로 결정한 건 담당 의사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파의 원래 성향이나 의견은 어리다는 이유로 전혀 고려되지 않았던 거죠. 더구나 여러분, 게베도세즈병은 여자가 남자로 바뀌는 게 아니라 원래의 남자가 생식기가 없이 태어나는 것뿐이에요. 하지만 의사가 이런 깊은 지식이 없이 끝내 사이파에게 너는 여성이 될 거다 하면서 수술을 강요한 겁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았고요. 그렇게 살아가는데 사이파는 성인이 되면서 계속 그 정체성의 혼란을 겪은 거예요. 결국 다시 남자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죠. 하지만 그런다 해도 남은 생 평생 동안 호르몬 주사를 맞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늘 억울해하던 사이파가 35살이 되어서 문제의 담당 의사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의사는 끝내 자신의 행동에 대한 실수를 인정하진 않았어요. 나는 분명 수술 동의도 부모님에게 받았고 또 당시 의학 기술이 현재만큼 발전하지 않았었다라는 설명뿐이었죠. 실제 사례자가 또 있는데요. 앞서 이 카를로스와 같은 살리나스 마을에 살던 소녀 펠리시타입니다. 이 아이 역시 왼쪽에 있는 소녀인데 굉장히 남성적인 정체성을 이제 자라나면서 깨닫게 됩니다. 다소 좀 빠른 시기, 7살 때 신체적 변화가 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넌 악마다라고 막 불리면서 수모를 겪었지만 어린 나이에도 그 시간을 잘 견디고 성장해 옵니다.
아이가 이제 성인이 되었죠. 그리고 존이라는 이름의 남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례는 더 있습니다. 아흔이 지긋이 넘은 로소 카라스코 씨. 이 사람은 살리나스 마을 근처 살라딜로스라는 곳에 살고 있는데 어렸을 땐 사실 로사라는 이름의 여성이었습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자신이 정확히 어떻게 남자로 변했는지는 잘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요. 하지만 게베도세즈 병으로 인해 그의 삶이 얼마나 불행했는지는 잘 기억하고 있다는데 굉장히 성 정체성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성인이 돼서도 가정을 꾸리지 못하고 평생을 홀로 외롭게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정신적인 문제만이 아닌데요. 안타깝게도 게베도세즈 환자들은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례자인 페레즈 역시 또 살라딜로스 마을 인근에 살고 있어요. 그녀는 30대 여성인데 지금껏 소개한 환자들과는 좀 다르게 이 신체적인 변화를 받아들이는 대신에, 그러니까 남자가 되는 성기를 갖는 대신에 꿋꿋이 여성으로 살아가길 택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가 게베도세즈 환자들 중에서 극소수예요. 왜냐하면 원래부터 이 사람들은 DNA가 남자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남자로서 이제 성 정체성을 갖게 되는데 소녀였던 페레즈 역시 사춘기 이후에 남성이 되어가는 이 변화가 왔고 그걸 막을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항상 그녀는 자신을 여성이라고 느꼈고 다른 게 되고 싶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인이 돼가면서 몸은 점점 남자처럼 변하지만 오히려 자기가 돈을 들여서 가슴 수술까지 감행한 후에 지금의 여성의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그녀 역시 아이를 가질 수는 없어요. 그건 그녀에게 평생의 아픔일 텐데요. 안타깝죠. 참고로 그녀의 조카 역시 게베도세즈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한편 이걸 연구하는 맥기니 박사는 정말 평생에 걸쳐서 이 병에 매달렸어요. 그리고 환자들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한 결과 아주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게베도세즈 환자들은 탈모가 없어요. 나이가 든 뒤에도 전립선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드름이 나지 않아요. 이건 의학적으로 아주 솔깃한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게베도세즈 환자들에게 없는 그 결핍된 효소라는 게 있잖아요. 그 효소가 결국 탈모와 여드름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이걸 토대로 전립선 비대증 약과 탈모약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이게 피나스테리드라는 호르몬 억제제인데요. 현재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되는 탈모 치료제와 또 전립선 비대증의 주요 성분으로 알려져 있죠.
현재 이 게베도세즈 증상을 가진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유독 도미니카 공화국의 그 살리나스 마을과 인근에서만 여전히 일정한 비율로 발생하고 있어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건 이제 과거에는 너는 악마다, 저주다, 오명을 썼지만 최근엔 인식이 많이 달라졌다는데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도 그들의 탄생을 인정하고 또 사춘기 이후 야, 너 이제 진짜 남자가 됐어 하면서 변신을 축하해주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다행이죠. 인간이 살아가면서 성 정체성, 평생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어린 나이에 그런 혼란을 피해갈 수 없는 게베도세즈 환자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들이 여성으로 살든 남성으로 살든 그건 우리에게 어떠한 피해도 주지 않는 그들의 소중한 삶이에요. 더 이상 그들에게 상처와 아픔이 없이 자신만의 삶을 주체적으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